오늘 어디 갈 거야?
우리 향수 만들려.
향수를 만들러 갈 건데 정확히 그러니까 향수가 어떻게 만들어진지도 사실 잘 모르고 좀 궁금한 점도 있네요.
네 얼굴 진짜 궁금하네. 네 표정 진짜 궁금하네.
진짜 궁금합니다. 과연 향수 어떻게 만들어질까?
응. 어떡해? 어떡하죠? <laughs> 응? 진짜 궁금하네. <laughs>
그럼 내가 점프하면 글로 보내줄게.
그래. 갑시다.
여기는 향수를 직접 만들 수 있고 자기 취향에 따라서 만들 수 있는 것 같아요. 여기 어떻게 알아?
페이스북에서 광고.
광고? 그래서 페이스북 광고 보고 항상 오면은 결과 안 좋았잖아.
그러니까 나 믿어?
한번 보자 또. 내가 구글맵에서 봤거든? 사람 5명밖에 없어. 야, 우리 너 향수 내가 만들고 내 향수 너가 만들고 어때?
싫어.
아, 왜?
내 향수 나는 어떤 향 좋아하는지 나만 알아. 너 몰라.
아, 그게 meaning이 있잖아.
아니, 너 몰라. 나 향 엄청 예민하거든? 할 거야.
그럼 나는 향수 필요 없으니까 그럼 나 안 만들게. 너 거만. 나 솔직히 향수 있는 집에 있는 것도 안 쓰는데.
알아. 너 집에 이렇게 있는데.
<laughs> 그러니까 너 거만 만들어 그러면.
그럼, 알아. 그럼 우리 같이 하자.
같이?
응,
너 거 만드는 거 내가 도와줘?
응.
알았어. 한 개만 만든다?
그래. 내 향수. 예.
별론데? 이거 남자 거야. 남자 냄새. 너 남자 향수, 여자 향수 몰라?
나는 남자 향수, 여자 향수 그 신경 안 써.
참.
내가 좋아하는 향 하면 돼. 나는 그렇게 살아. 남자 거, 여자 거 그런 거 중요하지 않아. 야, 이 시대는 남자, 여자 이거 어디니? 유니섹 그 향 모르니?
아니, 그러면서 맨날 오토바이 운전할 때는 야, 남자가 드라이브 해야지 이러면서
그래도 가끔
이럴 때는 남자 여자 없고 그럴 땐 남자 있고.
그래도 그 something 남자 여자 아직 clearly 남자 여자 그렇게 해야지. 야, 애기 번 애기 남자 할 수 있니?
<laughs> 그건
못 하잖아. 못해. 그래?
와.
뭐야, 봐봐. 이게 남자 거. 이거 다 남자 거네.
Sẽ tìm mùi hương cho bản thân hay là quà cho nhau?
Em muốn làm một cái nước hoa cho em.
Ừ. Anh có làm không ạ?
콩 남.
<laughs> Ok. Nó sẽ sang và một chút quả quả mọng.
근데 이거, 아, 이게 만드는 게 이거 믹스하는 거야? 그냥?
어,
아, 진짜 만드는 게 아니네.
당연, 야, 처음이야? 이거 괜찮은데 그 좀 특별하지 않아. Mình đang cảm thấy bên này ok hơn rồi.
Ừ, tôi mình ok.
그래서 이거는 두 개 믹스한 거야? 이건 세 개 믹스, 네 개 믹스한 거야?
아마? 아니면 이런 거는
네 개 믹스하면 네 개가 더 비싼가?
어, 이거는 up to material.
어, 내가 생각한 거랑 좀 다르네.
뭐, 너 이런 material 직접 만들어 그 생각이야?
어? 나는 막 boil하고 믹스하고.
그럼 어떡해?
Rất là hay. Nó hơi phấn phấn, hơi hoa hoa một chút.
이거 봐.
이건 좀 body wash 같은데?
<laughs>
근데
Nhưng mà thơm.
이런 향은 향 좋은데 아직도 내 좋아하는 향 아니야.
응, 응. 이거 진짜 그냥 body wash야. 나는 이거 사잖아? 그러면은 그냥 샤워하고 나갈래.
Body wash 사?
일단 향수를 만들러 왔는데, 제가 생각한 향수 만드는 거는 시험관 같은 거 있고 막 그걸로 막 여러 가지 물질 끓이면서 그렇게 만드는 건 줄 알았는데 그냥 이렇게 믹스하는 거예요.
야, 나 프로페셔널 같아.
근데 진짜 어렵네.
그치?
네가 좋아하는 냄새를 설명해야 돼, 말로.
어.
<laughs> 그리고 그걸 만들어야 돼.
근데 이거 좋아. 나 이거 좋아. 이거 봐.
난 좋아.
어때? 너 안 좋아? 그럼 나 좋아.
Ok. <laughs>
이따가 chờ cho nó mùi nó nhẹ đi.
Ừ. Chuyển
근데 나 이거 좋아. 진짜 음식 같아.
Lại 음식 à? <laughs>
Vẫn nó có vẫn một chút cái mùi đấy.
Ra thành món gì rồi?
Không, nó vẫn là cái món. 그래서 지금 기분 좋아.
그거 좋아?
응. 이건 엄마 요리해주는 음식이야.
Đi, thì mình sẽ có 3 size. Một là 30 ml, 50 ml và 60 ml. Đây, em thử thách.
오, 이쁘다.
야, 이렇게.
Đây,
근데 디자인 좋다, 그치?
어, 그럼
근데 제일 중요한 거, 제일 중요한 뭔지 알아?
뭐?
Price.
어, 맞아. 하이치우 하이야?
응. 비싸네. 이만큼.
이게 30ml?
응, 이거 50. 이거.
Ừ, ok.
방금 전에 하이치우라고 했잖아.
어.
아, 잘못 왔다. <laughs>
Chúng ta thử một này. Đợi chút nha. Rồi, thử cho mình.
딱 내 거다. 나 이거 엄청 좋아.
Ok chưa?
오케이.
Ok. Tiếp theo là mình sẽ đóng gói cho bạn nhé. Đây, mình sẽ tặng cho bạn thêm một cái vỏ.
야, 아까 전에 이거 더 붙하지. <laughs> 그러면 더 많잖아.
야, 사람은 그렇게 살지 마.
어?
어?
Là ngọt, nhẹ nhàng và cảm giác nó rất là hợp với cái vibe của mình.
선물이 몇 개야?
5개.
5개?
Anh có muốn thử không?
이거는
컴, 컴사.
Không à?
둘이.
<laughs> Thử đi.
<laughs>
어?
Ủa các bạn.
너 생일 선물 없는데 지금 계속 생일 선물 있다? 어? 이거 뭐야? 너 앞으로 5년 동안 생일 선물 없다 그랬잖아.
아니야, 이거는 도망갔어.
너 6년 동안 생일 선물 없다?
Nói gì đấy? Tự nhiên không hiểu. Không hiểu. Nói tiếng Việt đi, không hiểu.
6년 동안.
Em cảm ơn anh nhé.
어? 그럼 나 이거 박나리 줄게.
향수 사야 돼서. 사야 됐잖아.
그럼 나 박나리 줄게.
그래.
너 수승하지 마.
그래. 근데 나리 언니 이런 향 안 좋아.
<laughs>
나 나리 언니 잘 알아. 언니? <laughs> 언니. <laughs>
제가 생각한 향수 만드는 건 아니었지만, 아, 그리고 일단 여기 외국인이 못 올 것 같아. 외국인이 오면은 설명을 못 해.
아마 영어 할 수 있는데.
아, 근데 그 향기를 말로 설명하는 게 엄청 어려운 건데.
그치. 베트남 사람도 어려운데.
아무튼 오늘 결론은 앞으로 6년 동안 너 생일 선물 없다.
Hello, can you speak Vietnamese or English? I'm not understand.